광장동 광장현대 구단지 아파트는 세대수가 적은 소규모 세대이고 용적률도 높아서 재건축은 어렵겠지만 통학로가 안전해서 아이를 키우는 실거주 가구는 전혀 불편함이 없을 단지입니다. 단지 접근 및 단지는 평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양진초등학교, 양진중학교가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서 통학이 편리한 단지입니다. 지하주차장과 지상주차장이 모두 있는 단지이며 주차는 문제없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식인데 전용 오 구도 계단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평면도상으로는 약간 좁은 느낌은 있어 보이지만 거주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어서 학원을 보내기도 좋고 양진 학군도 좋은 편이라 학군을 본 수요가 꾸준하게 유지될 수 있는 단지입니다. 오 호선 광나루역은 도보로 접근이 가능하고 이 호선 강변역, 구의역 모두 단지 앞 버스를 통해서 접근이 가능합니다. 한강공원도 도보로 접근이 가능하고 올림픽대교만 건너면 서울 아산병원도 위치해 있어서 병원을 이용하기에도 좋은 단지입니다. 전용 오 구 기준으로 실거주와 갭투자 관점에서 비슷한 가격대로 찾아보자면 실거주 비교 단지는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 프라이어 팰리스 아파트, 현재 십일 점 육억 정도의 가격을 형성 중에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가깝게 위치해 있는 데다 고덕동 학원가도 이용이 가능하고 오, 팔 호선 더블 역세권에 위치한 단지입니다. 갭투자 비교 단지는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 신정 아이파크 아파트, 현재 갭 가격이 오 점 칠억 정도 수준으로 목동초등학교, 목동중학교를 품고 있어서 통학하기에 매우 좋고 오목교역도 가까운 데다 인근 학원가도 이용할 수 있어서 세대수는 적은 편이지만 수요가 매우 꾸준할 것으로 보이는 단지입니다.